토론토 다운타운 영스트릿에 올라가는 Concord Sky 콘도에 대해서 문의 주시는 고객분들께 알려드립니다. 요즘 많이 연락을 주고 계시는데요. 서둘러 분양지원서 접수 등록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자, 영상에서도 언급해드렸던 것처럼 현재 건물의 반 이상은 콩코드 스카이의 전 프로젝트였던 YSL 콘도 프로젝트의 구매자들이 다시 재구입을 하면서 전체 유닛 1100여 유닛에서 구입 가능한 유닛이 반 정도인 약 500여 유닛으로 유닛 수는 줄었다고 합니다. 자, 우선 11층부터 67층까지만 분양을 하고 68층부터 95층은 나중에 분양을 할 예정입니다. 또한 11층부터 67층까지의 전 유닛을 한 번에 분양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일정 퍼센티지씩 분양을 하면서 조금씩 가격을 인상해서 내놓기 때문에 처음에 물량이 나온다 하더라도 200여 개 남짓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분양지원서가 온라인으로 등록이 되지만 builder들도 늦게 들어오는 지원서에 대해서는 대부분 관심을 가지지 않습니다. 자, 구입을 할 의사가 있으신 분들이 아무래도 빨리 지원 등록을 하기 때문에 대부분 일찍 등록하신 분들 쪽에서 유닛 배정이 비교적 많이 나오게 됩니다. 자, 일찍 등록하신 분들은 관심을 가지고 계시면서 등록을 하신 거라서 할 의사가 충분히 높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죠. 자, 그러니까 여러분도 빨리 제게 알려주셔야 합니다. 할까 말까 망설이시고 이제 지체하시면 유닛을 못 받습니다. 자, 온라인으로 분양 지원 의사를 제가 등록해드리고 나면 손님에게 개별 이메일이 가면서 아이디와 만불의 bank draft copy를 사진 찍어서 올리시라는 이메일을 받으시게 됩니다. 자, instruction대로 해주시고 기다리시면 되고요. 온라인으로 모든 등록이 이루어지면 그때부터는 이제 제가 작업을 해야죠. 저도 시간적인 여유를 가지고 여러분의 유닛을 받아들이기 위해서 세일즈 직원들에게 이제 작업을 해야 하기 때문에 여기서 작업이라면 <laughs> 이상한 쪽으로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그런 쪽 아닙니다. 자, 너무 임박해서 보내주시면 힘들다는 점 꼭 염두에 두시고요. 자, 제 왼쪽에 보시면 Concord Sky 영상 썸네일이 나왔죠. 제가 작정하고 만들었기 때문에 저보다 잘 만든 영상은 없습니다. 자, 다시 한번 보시고요. 꼭꼭 늦지 않게 아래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